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31장 33절. 성도여, 당신이 요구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여기 있습니다. 당신은 행복하기 위해 자신을 만족시킬 것을 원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충분하십니까? 만일 이 약속을 잔에 담을 수 있다면 당신은 다윗처럼 내 잔이 넘치나이다. 제 마음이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나는 네 하나님이 되리라는 약속이 이루어질 때 당신은 모든 것을 소유한 자가 될 것입니다. 욕망은 죽음처럼 만족을 모르지만 모든 것을 채우시는 그분은 그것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욕망이 양을 누가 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한량없는 부요함을 그것을 넘치도록 채우시고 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원하십니까? 다른 모든 것들과 달리 그분의 완전하신 충족성은 당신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은밀한 만족 이상의 것을 원하겠지요. 기뻐 날뛰는 즐거움을 원할 것입니다. 영혼아 나아오라. 그 안에 그대의 몫으로 주어진 천국 음악이 있다. 하나님은 천국의 창조자이시니까. 아무리 훌륭한 악기로 연주하거나 힘있는 현악기에 나오는 음악이라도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라는 이 달콤한 약속처럼 감미로운 멜로디는 없습니다. 깊은 축복의 바다, 끝없는 즐거움의 대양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 오셔서 그 속에 당신의 영혼을 담그십시오. 그리고 평생 헤엄쳐 보십시오. 그렇게 해도 결코 해안까지 닿지 못할 것입니다. 영원토록 잠수해 보십시오. 그렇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그 바닥에 이르지 못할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만일 이것 때문에 눈이 섬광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그리고 심장이 기쁨으로 고동치지 않는다면 당신의 영혼은 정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당신은 지금보다 더 큰 즐거움을 원하시겠지요. 당신은 소망을 가질 어떤 일을 간절히 바랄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이 위대한 약속이 성취되는 것만큼 바라야 할 소망이 어디 있을까요? 이것은 약속 중에 약속이요. 그것은 누리는 것은 땅 아래 천국을 만들고 하늘 위에 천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주의 빛 안에 거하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항상 그분의 사랑으로 기뻐 날뛰도록 하십시오. 이 약속이 주는 능력과 풍요를 누리십시오. 그 특권에 따라 살면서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즐거워하십시오.